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샛별입니다. 안녕! 요즘 날씨가 정말 건조해서 그런지 피부가 점점 더 당기고 뭔가 푸석푸석해지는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. 거기다가 요즘 네, 항상 마스크를 쓰고 다니잖아요. 그래서 이 마스크 쓴 부위가 좀 따끔따끔 거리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래서 제가 최근에 가장 신경 쓰고 있는 부분 중에 하나가 바로 피부 보습인데요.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세수하자마자 그리고 보습이 필요한 매 순간마다 뿌려주는 미스트인데요. 바로 스킨프리스티에서 나온 미네랄 힐링 미스트입니다. 이 제품을 쓰고 난 다음에 좀 속건조가 없어진 느낌이에요. 이 속건조 진짜 겪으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. 막 당기는 그 느낌 정말 싫잖아요. 신기하게 진짜 이거 쓰고 난 다음에 속건조가 좀 없어진 느낌이라서 네, 오늘 추천해드리려고 가져와 봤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딱 보시면은 진짜 크죠? 삼백 밀리리터의 대용량이에요. 그래서 아낌없이 제 얼굴에 네, 막 뿌려주고 있습니다. 네, 이 제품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을 드리자면요. 우선 화학성분, 방부제, 계면활성제가 전혀 들어가지 않은 산무 제품인 천연 미스트입니다. 해양 심층수 백 퍼센트 미네랄 성분의 초저입자 공법이며 아기 피부와 동일한 피에이치 육 점 오로 저자극 테스트에서 피부 자극 영을 획득한 제품이라고 해요. 아무래도 이게 피부 자극 영인 제품이기 때문에 뭐 피부가 민감하신 분들도 진짜 안심하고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. 뭐 설명을 제가 읽어보니까 어린 아이들이 사용해도 무방한 그런 제품이라고 하네요. 지금 저도 음, 매일 뿌리고 있는데 확실히 좀 순하다는 그런 생각이 드는 게 예전엔 안 그랬거든요. 예전엔 아무거나 발라도 그냥 다 흡수가 되고 뭐 괜찮은 느낌이었는데 나이가 들면서 오히려 좀 피부가 민감해지는 그런 상태예요. 또 홍조도 제가 진짜 심하거든요. 그래서 요즘에 좀 안 맞는 거 바르다 보면은 진짜 막 따끔따끔하고 아 이거 막 아, 왜 발랐지? 막 이런 생각이 들 때도 있는데 그런데 이 제품은 네, 아무런 자극도 없고 굉장히 부드럽게 뭔가 물을 그냥 흡수하는 느낌? 네, 수분을 뭔가 백 퍼센트 내 피부에 가두는 느낌? 네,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. 네, 그리고 제품이 배송되어 올 때 편지 한 통도 같이 오더라고요. 아침, 저녁 세안 직후 바로 흠뻑 젖을 만큼 많이 분사하면 효과가 더 좋다고 해서 저는 화장실에 두고 세안하자마자 바로 얼굴에 듬뿍 뿌려주고 있습니다. 진짜 얼굴에 완전 듬뿍 뿌려주고 있어요.
그리고 어느 정도 흡수가 되었을 때 기존에 사용하던 스킨에서부터 뭐 크림 종류들을 발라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제가 지금 비비크림만 살짝 바른 그런 상태거든요. 근데 보시기에도 좀 뭔가 화장이 잘 먹은 그런 느낌이 들지 않나요? 좀 건조할 때 제가 화장이 진짜 많이 뜨는데 좀 그런 게 사라진 느낌입니다. 분사력을 보시면 에어라파 분무기로 되어 있어서 일반 분무기보다 약 두 배 정도 골고루 잘 뿌려지고요. 향은 무향무취입니다. 네, 그리고 삼백 밀리리터 미스트 말고 여기 보시는 것처럼 백 밀리리터 미스트도 있어요. 아무래도 여기 크기를 좀 비교해서 보여드리자면은 삼백 밀리리터는 좀 휴대하기 어렵잖아요. 네, 휴대하시면서 뿌리시기에는 네, 백 밀리리터 네, 뿌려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것도 분사력이 그렇게 나쁘지 않아요. 아, 좋다. 증정품으로 준 마스크에 미스트를 듬뿍 뿌려서 마스크팩으로도 사용할 수 있었는데요. 수분팩을 만들어서 오에서 칠 분 정도 사용하시면 됩니다. 어, 마스크팩 하고 나면 끈적거려서 좀 찜찜한 기분이 들 때도 있었는데요. 어, 이렇게 해양심층수 백 퍼센트가 들어간 미스트로 마스크팩을 하니까 뒷마무리가 산뜻하면서도 피부가 촉촉해져서 좋았습니다. 스킨프리스티의 미스트는 에스비에스 톡톡 정보 브런치에 뮤지컬 배우 정다희님의 뷰티 케어 솔루션으로 소개가 된 제품인데요. 어, 영상을 보니까 수시로 진짜 많이 뿌려주시더라고요. 이게 좀 뭔가 많이 뿌리는 게 포인트인 것 같아요. 저도 좀 지난 겨울에 속건조도 많았고 화장도 잘 안 먹고 건조함과 싸우느라 좀 힘들었는데 제품 앞으로 꾸준히 사용하면서 건조함은 네, 멀리 하도록 하겠습니다. 실제로 이게 이 주 동안 꾸준히만 써도 보습 개선에 효과가 있다는 그런 임상 결과도 있다고 하더라고요. 마지막으로 구매는 스킨프리스티 스토어팜에서 가능합니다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고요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봐요. 안녕!